선생님 안녕하세요. 사 학년 일 반 강수진, 김하율, 박다솜, 박민준,
김한빈, 노준철, 김덕주, 김시온, 정영찬,
현승윤입니다.
선생님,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열정적으로 공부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생일마다 케이크 사주셔서 감사합니다.
많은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수업을 재밌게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공부를 잘 가르쳐서 감사합니다. 수업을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는 활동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체육 활동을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.
맛있는 거 사주셔서 감사합니다.
선생님,
사랑해요.
선생님,
예쁜 집.
선생님,
감사합니다.
선생님.
안녕.
건강하세요.
건강하세요.
또 만나요.
또 만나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